스포츠 분석 오 분 뉴스의 은아 앵커입니다. 핵심만 빠르게 여러분의 바쁜 일상을 채워드립니다. 저희 무료 멤버방에 입장하시면 더욱더 많은 분석 픽을 받아보실 수 있으며 개개인적으로 픽 공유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링크 첨부해 놓을 테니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회원분들의 프로토 당첨 내역들과 카카오톡 무료 적중 픽 인증사진입니다. 스포츠 분석 오 분 뉴스의 추천 배팅 또한 마지막에 나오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 나이지리아 대 앙골라입니다. 나이지리아는 이번 대회에서 오 득점을 기록했고 실점은 단 한 실점만을 허용 중입니다. 포르투갈 출신 지도자 호세 페세이루 감독은 사일사일 포메이션과 삼사삼 포메이션을 로테이션으로 활용하고 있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공격적인 성향의 사일사일 포메이션을 가동하면서 앙골라를 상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왼쪽 측면 윙포워드 루크먼이 제일 좋은 컨디션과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루크먼을 중심으로 한 측면 공격, 영의 플레이를 메인 공격 옵션으로 활용하며 앙골라의 파이널 서드를 공략해 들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앙골라는 이번 대회에서 이 득점을 기록했고 실점은 세 실점만을 허용 중입니다. 포르투갈 출신 지도자 페드로 곤살베스 감독은 삼 삼 이 포메이션과 사 삼 삼 포메이션을 로테이션으로 활용하고 있는데 이번 나이지리아전은 객관적인 전력면에서 열세인 경기이기 때문에 수비 라인을 단단하게 형성할 수 있는 쓰리백을 기반으로 한 삼 오 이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준비해 나올 공산이 커 보입니다. 그리고 주전 골키퍼 네블루가 직전 십육 강전에서 레드카드를 받고 퇴장당했기 때문에 이번 팔 강전 경기에 결장이 확정되었습니다. 물론 백업 골키퍼 안토니오 시뇨리 골키퍼의 출전이 예상되긴 하지만 오랜 시간 경기에 출전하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제대로 된 경기력을 드라마틱하게 곧 바로 보여줄 수 있을지는 미지수인 상황입니다. 공격 전개 시 양쪽 윙포워드 겔슨 달라 하고 질베르토의 하프스페이스 공간 침투를 통해서 최전방 공격수 마블롤로에게 cutback 형태로 양질의 어시스트를 제공해주는 것을 메인 공격 옵션으로 활용하며 이번 경기 상대인 나이지리아의 최종 수비 진영을 공략해 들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객관적인 전력면에서 앙골라가 열세인 매치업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수비 라인을 자신들의 페널티 박스 부근까지 많이 내린 상태에서 실리적인 경기 운영을 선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주전 골키퍼 네블루 골키퍼의 퇴장 징계로 인해 전력의 공백이 발생하게 되었고 큰 대회를 참가하는 경험적인 측면에서 나이지리아 선수들의 경험이 월등하게 더 앞서 있으므로 나이지리아의 승리가 우세해 보이며 이 점 오 점 기준으로 오버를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다음으로 하이덴하임 대 도르트문트입니다. 하이덴하임은 지난 라운드에서 난적인 호펜하임 상대로 승점을 따내며 무패를 이어갔습니다. 리그 재개 이후 볼프스와 호펜하임 등 쉽지 않은 팀들을 연달아 만났는데 안정적인 수비로 패하지 않았습니다. 김버와 마인카, 요나스 등 최종 수비가 안정적으로 라인을 지켜냈고 말로니의 중원 활약도 좋았습니다. 이 경기는 홈이기에 강점인 수비 위주로 경기를 진행하며 클레인디엔스트를 노린 역습으로 승부를 볼 것입니다. 도르트문트는 후반기 재개된 리그 경기에서 삼 연승을 기록하며 선두권과 승점 차이를 좁혔습니다. 연승 기간 동안 모두 세 골 이상을 기록하는 등 화력을 자랑했는데 직전 경기 해트트릭의 퓔크루그를 중심으로 바이노기튼과 레이나, 산초와 말렌 등이 확실한 화력을 보여줬습니다. 하이덴하임도 최근 무패를 이어가는 등 쉽게 무너지는 경우가 없지만 도르트문트의 기세가 워낙 강력합니다. 특히 사비처와 외즈칸 등 중앙을 지키는 도르트문트의 중앙 미드필더들이 공격 전개를 잘하기에 퓔크루그를 비롯한 전방 공격수들이 좋은 위치에서 볼을 점유하는 최근입니다. 이번 경기에 전력이 우위를 가져갈 도르트문트의 승리가 우세해 보이며 삼 점 기준으로 언더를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다음으로 콩고 대 기니입니다. 콩고는 강력한 우승 후보인 이집트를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승부차기까지 가는 접전을 펼쳤는데 팔 대 칠 승부차기를 승리했습니다. 이번 대회 네 경기에서 정규 시간에 일 승도 거두지 못했는데 팔 강에 진출하는 기염을 토했는데 확실한 수비가 원동력이었습니다. 마르세유의 수비수인 음벤바를 중심으로 로리앙의 칼루루, 베식타스의 마슈아키 등이 수비 라인을 지켜냈고 무투사미의 경기력도 인상적이었습니다. 기니는 경기 종료 직전 터진 모하메드 바요의 결승골로 적도기니를 잡고 팔 강에 진출했습니다. 다크호스 정도로 평가받은 팀이었는데 세네갈과 이집트, 카메룬도 하지 못한 팔 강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승격팀인 프랑스의 르아브르를 이끌고 있는 바요의 골 결정력이 대단한데 코나테와 디아와라 등의 중원이 뒤를 잘 지원 중입니다. 콩고는 요아네 위사와 바캄부 등 유럽에서 좋은 활약을 한 공격수들이 언제든 골을 노릴 수 있는 팀입니다. 그러나 이번 대회에서는 안정적인 수비를 우선으로 경기를 풀어갑니다. 기니 역시 디아와라가 중원의 라인을 내려 수비를 보호하는 운영을 할 것이기에 두 팀이 구십 분 동안 승부를 내지 못할 것으로 보여지며 이 점 오 점 기준으로 언더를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다음으로 스트라스부르 대 파리 생제르맹입니다. 스트라스부르는 지난 리그 원정에서 승점을 따내며 최근 칠 경기 연속 무패를 기록했습니다. 그 기간 릴과 르아브르 등 쉽지 않은 팀을 잡아냈고 브레스트 원정에서도 패하지 않았습니다. 엠마누엘과 가메이로, 사히와 바크와 등 최전방에 나선 공격수들이 기회를 골로 연결했고 시소코의 중원 존재감도 확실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은 지난 브레스트전에서 전반 두 골의 리드를 지켜내지 못하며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콜로 무아니와 아센시오 등의 골이 나오며 앞서간 경기였는데 후반 상대의 역습에 고전했습니다. 이강인의 공백 속에 최근 기회를 받는 바르콜라는 그 경기에서 퇴장당했는데 이번 스트라스부르 원정에는 덤베레가 선발 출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스트라스부르는 실라와 페린, 길버트 등 백포라인이 무패 기간 동안 탄탄한 수비를 앞세워 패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리그 선두팀 상대로는 고전이 예상됩니다. 음바페와 콜로무아니, 덤벨레가 스리톱으로 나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릴 수 있고 하무스가 벤치 크랙 역할을 할 파리가 승리하고 다시 일 위 독주를 위해 갈 것입니다. 따라서 파리 생제르맹의 승리가 우세할 것으로 보여지며 이 점 오 점 기준으로 오버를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이상으로 저희 국내 최고 분석가분들의 추천 배팅입니다. 더욱더 자세한 조합 픽은 국내 최대 스포츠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